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7일째 되는 날입니다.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모든 놀라운 사역, 그 가운데서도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성전 미문에서 40여 년 동안이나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이제 불구자가, 앉은뱅이 불구자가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데 구걸합니다. 그 베드로에게 무엇을 줄까 해서 구걸했을 때 베드로가 말씀하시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면서 잡아 일으킬 때에 다리에 힘이 주어지고 그분은 일어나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어나 걸으라. 우리 인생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마치 앉은뱅이처럼 일어나지 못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일어나 걸어라. 다른 것으로 변화되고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의 능력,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가장 귀중하고 존귀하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보좌에 상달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 있는 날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